봄이 봄이 왔어요. 꽃이 꽃이 피어나요. 새가 새가 노래해.
반갑습니다. 염이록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나 저나 모두 평소에 낙서를 하고 있다 봅니다. 저도 낙서를 종종 하는데 그 낙서를 우리 고영 대표님이 이런 기회를 주신다는 게 부끄럽지만 들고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모처럼 지난 가을에 강원도 쪽으로 일행들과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이제 집에 와서 보니까 그냥 지나치기 아쉬워서 나이 탓에 맞는 내용을 좀 낙서를 해봤고요. 그 낙서가 그냥 자연과 대화 형식으로 해봤습니다. 그 내용이 여러분들이 좀 감흥이 없으시면 한가 모퉁이 메모로 남을 것이고 낙서로 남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좀 가슴에 와 닿으시면은 시로 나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낭송 드리겠습니다. 나드리 자화상 염이록. 보여주고 싶다고 하고픈 이야기도 있다 하여 설렘 가득 안고 달려갔네. 아침 고요 수목원에 반가이 맞는 자연향은 우직한 자태와 자연의 섭리로 세상 풍상에도 흔들리지 말라 하네. 정경의 추억 남이섬은 까치발로도 보이지 않네. 촘촘 상원에 물든 만상으로 상징의 기계 남이장군의 석비마저도 박힌 꼬마돌이 되어버렸네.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에 크리스탈 바닥에 비추이는 자연은 존재감보다 겸허함으로 돌아오네. 홍천 은행나무 숲의 가지뿐인 앙상함은 자화상으로 비추이면서 존재감보다 겸허함으로 돌아오네. 아차, 줄을 놓쳤습니다. 예. 존재감으로 돌아오네. 홍천 은행나무 숲의 가지뿐인 앙상함은 자화상으로 비추이면서 오히려 정주지 않을 수 없네. 횡성 호수 둘레길에서 바라보는 고요한 호수 너머 물들은 오색산은 아직도 방문자까봐 단아함을 선물 주네.